음악 팬들에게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이름인 장민호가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로 다시 한번 리스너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최근 발매한 두 번째 미니앨범 Let's Say 마킹 작업 신청을 통해 민호는 레트로한 멜로디를 재현함은 물론 새롭고 독특한 요소들을 선보이고 있다. 지난 시월 삼십일 이번 앨범은 청취자들의 좋은 반응을 받으며 정식으로 대중에게 공개됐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그때 우리는 젊었지는 청춘의 행복했던 순간을 연상시키는 경쾌한 리듬이 돋보이는 곡으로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살아보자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한다. 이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이야기이자 오래전 지나간 시간을 기억하기 위한 시간여행이기도 합니다. 이에 멈추지 않고 장민호는 신곡으로 새로운 음악적 물결을 선보일 것을 약속했다. 이번 신곡은 지난 앨범에서 표현한 감성과 아이디어의 연장선이다. 민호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깊이 있게 파헤쳐 그의 감성적인 멜로디와 가사로 리스너들의 마음을 녹일 예정이다. 더 높은 수준의 음악 작품을 만들기 위해 민호는 이 프로젝트에서 존을 비롯한 다른 작곡가들과 협력했습니다. 그들은 예술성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깨달음과 삶에 대한 깊은 이해가 담긴 음악을 함께 썼습니다. 아울러 그때 우리는 젊었나 뮤직비디오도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영상에는 중년 직장인이 청춘을 추억하는 여정이 담겨 있어 시청자들이 일상의 고민을 잊고 지나간 시대를 기억하게 해준다. 장민호는 팬들과 더욱 소통하겠다는 의지로 조만간 팬미팅을 개최할 계획이다. 이번 만남은 신곡 무대를 펼칠 수 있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며 특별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장민호는 팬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는 사랑에 늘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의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팬들의 응원과 사랑 덕분이라는 사실을 그는 잘 알고 있다. 그리고 각 노래와 각 이벤트를 통해 민호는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모든 사람의 음악적, 정신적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유명 트로트 가수 장민호가 팬들을 직접 만나 감사 인사를 전하기 위해 팬미팅을 개최할 예정이다. 그는 이번 행사를 통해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계획과 기대감을 공유할 예정이다. 팬미팅 날짜와 시간, 장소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추후 공식적으로 공지될 예정이다. 장민호는 감성적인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팬들에게 힘과 위로를 전하고 있다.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는 팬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점점 더 깊게 퍼져나가고 있다. 장민호의 음악 경력은 최근 올해의 남자 가수상을 수상하는 등 대중의 뜨거운 지지를 이어가고 있다. 최근 시상자 순위에서는 장민호가 지난달 칠 위에서 이달 오 위로 상승하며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이십칠일 오후 네 시 오십일 분 기준 팔천육백십 표를 얻었으며 가장 가까운 경쟁자인 유희 서영택을 오천이백구십사 표 차이로 크게 앞섰다. 또 다른 전개로 장민호는 편스토랑 셰프로 일하며 요리계에도 도전했다. 그는 성수동 임시행사에서 하루 동안 점장으로 변신해 새로운 별명으로 알려지게 됐다. 성수동 지역은 문화와 취향에서 자유롭고 감성이 느껴지는 엠지세대의 hot place로 유명합니다. 장민호와 정동원의 특별한 인연도 흥미로운 볼거리다. 방송에서 처음 만난 후 트로트, 정말 사랑받는 삼촌 조카 커플이 됐다. 아티스트 생활 이십이 년차 장민호와 대회 막내 정동원은 큰 나이차를 극복하고 훈훈한 인연을 쌓아왔다. 공유에서 정동원은 젊고 잘생겼다는 장민호의 첫인상에 대해 이야기했다. 두 사람은 미스터트롯 준결승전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며 기억에 남는 순간을 보냈다. 트로트, 남다른 케미스트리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정동원이 인생의 방황을 느꼈을 때 장민호는 이 젊은 동료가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귀중한 조언을 해주었다. 장민호는 음악부터 요리, 경영까지 모든 분야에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혁신하고 있다. 예술과 삶에 대한 그의 열정과 헌신은 항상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바라건대 앞으로도 그는 팬들과 대중들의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을 받을 예정이다. 장민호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아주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민호는 음악뿐만 아니라 연예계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재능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다양성은 그의 경력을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수의 충성스러운 팬을 구축하는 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민호는 미스터트롯 경연대회에서 육 위를 기록하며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며 국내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입증했다. 쇼가 끝난 후 그의 음악 경력은 지속적인 성과를 거두며 강력하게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탄탄한 실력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민호는 수많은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해왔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트롯예술대상 최우수 신인상을 받았다. 삼 년 후인 이천십팔 년 가요텔레비전 뮤직 어워드에서도 음악 부문 우수상을 이어갔다. 이천이십 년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핫트렌드상을 수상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영예를 안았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연예대상에서 올해의 가수상을 수상하며 높아진 연예계 위상을 입증했다. 민호의 인기는 이마가 핑핑 돌다, 우리가 젊었던 그때, 긴생일기 등 팬들의 마음을 감동시킨 수많은 히트곡으로 더욱 굳건해졌다. 장민호는 음악 활동 외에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일상을 공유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인기 소셜미디어 인물이기도 하다.
민호는 이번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워질 뿐만 아니라 브이로그와 음악 퍼포먼스 등을 통해 감동과 따뜻함을 주는 공간을 만들고 있다. 재능과 성실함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장민호. 그의 음악은 위로가 필요한 이들에게 기쁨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격려의 말이 필요한 이들에게 위로를 선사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음악과 인내의 힘에 대한 증거이며 그는 앞으로도 한국 연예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 될 것입니다. 장민호는 한국 트로트계의 유명세일 뿐만 아니라 엄청난 팔로워를 보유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 현상으로 현재 자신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이십칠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된다. 빡빡한 일정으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장민호는 매일 올리는 브이로그와 뮤직비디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다. 최근 그의 활동 빈도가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모든 활동을 꾸준히 검색하고 팔로우하는 팬들의 관심은 줄어들지 않고 있다. 장민호의 성공은 음악 상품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또한 티비와 이벤트에서 친숙한 얼굴이며 광고 계약 및 콘서트를 통해 상당한 수입을 얻습니다. 현재 장민호의 자산은 최대 이백억 원으로 추산된다. 앞서 장민호와 금잔디의 열애설이 돌기도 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친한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 곧바로 해명했다. 이 오해는 그들의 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친밀해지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많은 팬들은 초기 오해에도 불구하고 결국 두 사람의 긴밀한 관계를 깨닫고 지지했습니다. 장민호의 음악 경력은 트로트 음악으로 시작한 이후 꾸준히 발전해왔다. 그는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팬들의 사랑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는 그가 더욱 유명해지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창작 활동을 통해 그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는 다양한 예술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그의 따뜻하고 파워풀한 목소리는 많은 이들의 마음에 영감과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일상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행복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장민호가 제공하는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저희가 공유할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계속해서 양질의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큰 동기가 됩니다. 다음 영상도 함께 기다려주시고 개발의 모든 단계에서 항상 옆에 있어주세요. 항상 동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